여러분, 지금 냉장고 뒤쪽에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청소한 지 한 3년 지났는데요. 어떤 상태인지 점검도 하고 청소하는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먼저 냉장고에 무거운 것도 좀 뺄게요. 지금 물건을 좀 정리하고 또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코드를 그냥 먼저 뽑으세요. 아, 먼지가 벌써, 오. 아, 잠깐만요. 아, 여러분 지금 코드만 뽑았는데 지금 먼지가 벌써 엄청 나오고 있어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냉장고를 끄집어내야 되는데요. 지금 냉장고마다 달라요. 여기 이 냉장고 같은 경우는 바퀴가 네 군데 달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하나, 앞쪽에가 달려 있어요. 이렇게 지금 양쪽에 총 4개가 있어요. 바퀴가. 원리가 거의 비슷할 거예요. 여기 오른쪽으로 돌리면 냉장고 쪽으로 잠궈지겠죠. 그러면서 바닥하고 뜨기 때문에 이 바퀴 쪽으로 하중이 가기 때문에 바퀴만 당겨주면 돼요. 반대로 고정하실 때는 자리를 잡은 다음에 이 친구를 이제 왼쪽으로, 그죠? 돌려서 바닥에 어느 정도 힘을 받게끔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냉장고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제 코드 뽑고 뒤쪽 상태를 보니까 지금 먼지가 엄청납니다. 지금 3년 된 먼지인데요. 지금 이쪽 커버 쪽이 이쪽도 좀 많이 끼었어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떡이 지거든요. 이 커버를 뜯고 안쪽을 확인한 다음에 청소를 실시하겠습니다. 와, 먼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이거 빗자루 갖고 와야 되겠는데? 이게 떡이 된 먼지는 뭐 쓸리지도 않아요, 이게 지금. 이런 애들 그 청소포, 우리 청소포 있거든. 청소포로 하셔야 돼요. 이게 떡이 져가지고 안 돼. 잠깐만요. 와. 일단 이쪽을 청소를 해야 돼. 이게 작업을 해야 되니까 앉아서.
여러분, 이 참고로 이 옷감인데요. 이 굉장히 먼지가, 마른 먼지가 잘 닦이더라고요. 이게 지금 모직이거든요. 모직 옷감인데요. 굉장히 잘 닦여요, 먼지 같은 게. 그래서 이걸 써가지고 뒤쪽도 좀 잠깐 보이나? 아, 보시죠. 그냥 닦이죠, 이게. 이거 아니면 또 청소포라고 있어. 청소포 쓰시면 먼지 이런 거 잘 닦이면 청소포 갖고 와볼게요. 여러분, 청소포 가져왔거든요. 이게 물티슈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말랐어요. 마른 상태인데 이 친구도 지금 컴퓨터 같은 거 청소할 전자제품 할 때 이거 쓰시면 좋습니다. 먼지 같은 거 잘 닦여요. 한번 닦아볼게요. 맞다. 이게 아우, 네. 여러분, 볼트 푸실 때 헷갈리면 이렇게 표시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들어가네요, 지금. 여기 자석 하나 꽂아야 돼요. 이거 잘 보이시면 지금 아주 후레쉬 켰어요. 지금 3년 된 것 치고는 그렇게 먼지가 많지는 않습니다, 보니까. 하지만 결코 적은 건 아니에요, 지금 이 먼지들이. 지금 이 부분하고 지금 냉각시켜 주는 거죠, 지금. 이 부분하고 여기 횡이 있어요. 이쪽도 한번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이 부분에 낀 게 없는지 한번 돌려보시고. 특히 이 소리 같은 게 많이 나신 분들이 횡이 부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플라스틱 이게. 그래서 소리가 많이 난다거나 뭐 찐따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확인하실 때 먼지 이쪽에, 그죠? 저 끝에 돌아가는데 여기 축에 여기 먼지 뭐 실 같은 게 안 끼었는지 여기 확인하시고, 이따 여기다가 지금 살짝 기름 한 방울 떨어뜨릴 거예요, 여기 오일. 그리고 청소하고, 요거 이제 컴프레셔하고. 크게 지금 뭐 문제 될 건 없어요. 먼지만 한번 청소를 하겠습니다. 지금 먼지 청소하는 방법은 이렇게 지금 청소포 한번 닦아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화면이 조금 흔들리긴 한데 잠깐만. 자, 이렇게 지금 하셔도 돼요. 천천히 구석구석. 자, 요즘 무슨 칫솔 같은 게 상당히 편리합니다. 이런 걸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지금 먼지가 엄청나죠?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먼지가 끼어버리면 이게 시간이 갈수록 이게 기능을 못해요, 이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쭉쭉 여기도 하고 겹겹이 열 식혀주는 거예요. 지금 판으로 돼 있잖아요. 한 판, 두 판, 세 판, 네 판. 고기 굽는 판처럼 돼 있어요. 열을 식혀주는 거거든요. 자, 지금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쭉쭉 긁어주세요. 그리고 밑에 떨어지는 먼지들은 이 청소포 있죠? 요걸 사용하셔서 이렇게 닦아내시면 돼요. 천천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집에 컴프레셔가 있어요. 그래서 컴프레셔 선을 연결해서 시원하게 불어볼 겁니다. 불면 이제 좀 퍼지겠죠, 옆으로. 그래서 방 전체 청소를 한번 할 계획이에요. 지금 한번 불어내버리고, 지금 아마 저기 청소 업체를 부르시면은 그 흡입 하는 석션 하는 게 있거든요. 먼지 같은 거. 이제 그런 분들은 그렇게 하는데, 집에서 한 번씩 하실 때는 이렇게 칫솔로 이렇게 구석구석 천천히 뭐 시간 좀 빼셔가지고 천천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충분히 방법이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좀 프로펠러 쪽으로 가볼게요. 지금 여기 프로펠러 보시면 먼지가 많이 끼었죠. 여기 꼭 청소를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 살살 여기 이 부분에, 그죠?
그 바닥 쪽에 혹시 뭐 액체 같은 게 누수라든지 뭐 액체가 또 새는 게 있는지 좀 확인하셔야 돼요. 이렇게 쭉, 예, 이렇게 한번 냉장고 빼기가 힘듭니다. 지금 1년에 한번 빼기가 힘들어요. 지금 1년에 한 번씩 해주면 좋은데, 2, 3년 정도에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다 지금 이 미싱 오일인데요. 이거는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이건 저 같은 경우는 한번 살짝만 한 방울이면 돼요, 여러분. 뭐 많이 뿌릴 필요 없습니다. 한 방울 딱. 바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다 먼저 떨어뜨린 다음에 이렇게 해서, 그죠? 안 떨어지죠? 계속. 자, 이렇게 있다가 이거 갖다가 살짝 대지면 한 방울이면 돼요. 됐어. 이렇게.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컴프레서 연결했습니다. 지금 불어버리겠습니다. 여기는 마스크 끼고 하셔야 돼요. 안경, 보안경 끼시고. 엄청 나올 겁니다, 지금. 난리 나는 거예요, 지금. 아, 마스크 좀 끼고 와야 되겠습니다. 잠깐만. 여러분, 이거 하실 때는 마스크 꼭 끼셔야 되겠어요. 이게 철물점 가시면 방진 마스크 1급, 최소한 1급은 써야 됩니다. 이게 먼지가 이거 엄청나네, 이거. 혹시 부실 때 계속 너무 세게 불지만 조금씩 부셔야 돼요, 지금. 뭐지? 여러분 다 됐습니다, 지금. 다 됐어요. 그리고 이제 정리만 한번 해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웬만하면 딴 거 만지지 마시고 먼지만 털어내면 바로 조립하십시오 그냥. 왜냐면 이 약간 손상이 갈 수가 잘못 만져가지고 예, 부러진다거나. 이런 청소포가 굉장히 효과적이더라고요. 이게 마른 먼지 닦는 데는 이게 좋습니다. 이제 다 됐습니다. 조립하겠습니다. 이쪽인가? 응? 여러분 다 끝났습니다. 이 상태로 청소만 하고 다시 밀어놓고 가동시켜 보겠습니다.
원위치 시켰습니다. 지금 밑에 고정 볼트를 돌려서, 자, 돌아가는 거 보시죠. 이렇게. 자, 쭉 돌려서 힘을 받게 해주셔야 돼. 기둥 역할이니까 이 친구가. 이 손이 힘드시면 이게 렌치 같은 거 잡아가 살살 돌리면 돼요. 바닥을 향해서 오른쪽으로 돌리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그죠? 이러면 어느 정도 힘 받는 구간이 있어요. 거기서 스톱. 이러면 되겠습니다.
청소를 다 끝내고 전원 투입을 했습니다. 지금 가동은 잘 되고요. 청소 전보다 훨씬 소음이 줄었습니다. 가전제품 또는 전자제품들이 먼지가 많이 끼면 첫 번째 소음이 굉장히 심합니다. 모터 쪽이라든지. 그리고 그 단계가 지나면 이제 그 기능이 하나씩 조금 잘 동작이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점검 기록을 항상 갠출지 같은 데다가 써서 붙여놓으시면 다음 점검하실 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측면에 점검 일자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두 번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